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작년 상대적으로 좀 하위권이었었고, 자 DK, Dplus Kia 입장에서는 언제나 자신감이 넘칠 텐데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하지만 경기는 붙어봐야 하는 겁니다.
입니다. 자,
자연스럽게 한번 각을,
혹시 블루를 스킵하고 내려가나요? 그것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대포 웨이브에 딱 다이브하기 좋은 동선인데 브리온도 와드를 잘 박아두긴 했어요. 미드 아래쪽과 bottom 삼거리 부시.
자, 그래서 이 자, 끝자락의 삼거리 부시에서 말씀하신 대로 아주 편안하게 상대방을 보고 자, 와드가 터졌습니다.
네.
근데
이러면 녹턴의 선택이 좀 중요해지는데 녹턴은 일단 블루 쪽으로 갔습니다.
네. 딱 그런 건 있어요. 이게 알고 있긴 한데요.
네.
압박을 당하긴 하지 않을까. 체력 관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됐는데 이게
그렇죠.
네, 녹턴은 상당히 멀고요.
자,
자, 알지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압박 중.
그래도 요 정도면 괜찮다? 이제
이거
네, 자, 측면에 와서
삼 렙인데
poking 가능?
가결됐습니다.
좀 위협적이지 않나요?
상대방 묶어줄 수도 있고요. 자, 전멸.
어 근데
붙으면서
오, 카미?
이 정도면 브리온 잘 받아친 것 같은데 일단은.
어?
네.
어, 예.
이후 상황까지 좀 봐야겠지만.
한 번 더 있습니다.
근데 웨이브가 한 번 더 들어와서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자, 여기서 정화 빠졌고요.
아 이게 좀 그래도 잡아냈고
오, 와,
이거를 잡고
어그로 핑퐁이
성공했어요
됐죠.
됐죠.
디플러스 기아.
이게 뭡니까?
안 되면 안 되면 되게
와, 되게 하라.
되게 알아.
하라. 이거 야
되게 했어요 디플러스 기아.
이것이
와, 이거 당하는 입장에선 진짜 골,
말이 되나요?
이거 요즘 말로
골 때리는 장면이거든요.
예.
진짜 억까죠, 억까.
그렇죠.
이보다 더한 억까는 오늘 없었습니다.
억다. 네.
한 삼, 사십 초 전부터요. 유유히 걸어오는 예, 픽을 봤어요, 앨리스를.
미드에서
아마 아까 보여줬던 bottom dive하는 플레이를 계속 하려고 할 거예요.
어, 그렇죠.
<laughs> 이렇게.
네, 디플러스 기아는 지금은 앨리스만 있지만 이후에는 스웨인도 같이 동원을 할 것 같거든요.
네. 자, 챌린저스 최고의
자, 네.
혹시 들어갔고요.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한 명 있죠, 루시드.
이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위로.
어, 이거 또 바로!
아,
아니 이게
그리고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 근데
됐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그렇죠.
뒷점을 쓰면서 빠져나가고요.
아 이거 bottom 게임 어떻게 해요 이거 브리온.
야, 이거 게임하기 싫어지게끔
네.
네.
만들어주는군요.
야,
아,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뭐 이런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너희가 거기 있는 게 잘못이야.
아, bottom에 서 있는 게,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네.
이제 드래곤 한타 한 번쯤 해서 녹턴 불 끄면서 한번 싸워볼만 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또 그런 면에서 무서운 게 스웨인이 지금 전성기거든요. 라일라이가 뜨면서 그 부분도 브리온 입장에서 굉장히 압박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스웨인은 일 코어 타이밍부터 딱 전성기고 이 코어 타이밍에 정말 정점을 찍었다가
네,
음.
삼 코어쯤에 좀 내려오는 느낌이 있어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 타이밍을 다시 한번 또 노릴 것을 보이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고요. 이제는 반격을 해야 됩니다. 반격을 넣어줘야 됩니다.
어 이거
자, 여기서 정화를 아끼면서 버텨냈고요. 자, 불을 먹고 자, 들어가서
어 그리고 앞점멸까지 썼어요 루시드가.
어, 예.
킬까지.
근데 이거 좀
이거
오, 나비.
라엘이 조금 깊지 않나요? 근데 스웨인이
아, 근데 이게
자, 그래서 아,
먼저 왔어요.
라헬이
풀베 등장!
스웨인. 야, 그가 등장했습니다.
아니 지금 아, 디플러스 기아
와 이거
야, 이게 뭐냐?
경기력 뭔가요?
아 이거 유...
Triple kill!
야,
미쳤는데요, 진짜.
왜?
오자마자 계속 갑니다.
그리고 이거 슬로우도 먹고요.
아, 전멸까지.
아니 지금 저 디플러스 기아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면서 약간 소름 돋았어요.
네.
와.
아니 이런, 네.
그냥 실력을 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도
이거 내가 앨리스 잡으면 무조건 캐리할 수 있어.
오.
네, 굉장히 그 똑똑하다라는 표현을 주변인들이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루시드 선수가 똑똑하다,
음.
음.
캐리력이 좋고 팀의 에이스다 이런 얘기들이 어, 굉장히 좀 많았었습니다.
그렇죠.
자, 타나토스. 자, 여기서
와!
어, 이거 맞췄고요.
오! 자, 맞아버렸죠? 자, 불을 꺼줬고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나미를 잡아도 되고 못
끄긴 했는데, 예.
아니어도
잡아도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앞점멸까지 쓰고 마무리됐고요.
그런데 잡았습니다.
네.
자, 하나 더 챙깁니다.
디플러스 기아.
와, 지금 디플러스 기아
다시 한번.
아니 이거
자, 어디까지
타겟
다섯 명 여기, 아니 다섯 명 여기 다 있는데요 이 근처에.
어디까지? 네, 앞서서 초비상
막 밑으로 호출하고 난리
네.
나왔었는데요.
났는데 지금
자, 속박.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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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우! 그래도 아이보리가 해야겠죠.
뭐 앨리스도 어 들어갔어요, 루시드가.
이러면 자, 또 이분도 위험하고요.
야 너희 나왔냐?
아 이거 와,
와, 어딜 나와?
죽고 싶냐? 이런 느낌인데요. 진짜 죽고 싶었어?
아니
아니 근데 타워 안에 있어도 이 정도면 어떻게 하는
다 죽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거죠?
다 죽여줬어요!
퍼펙트 게임은 안 된다.
자, 하나 한 명이라도.
어 일단 예.
자, 드디어 한 명이자.
물론 인게임적으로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지진 않지만,
아, 네.
자, 예.
아 근데 루, 이걸 루시안도 살기 어렵고,
루시안도 죽었어요.
그렇죠.
압도적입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들어가서 속박을 걸 수도 있. 야, 이렇게?
와.
네.
글쎄요.
상대
좀 많이 어려운데요.
아 그래서 좀 어디서부터 이렇게 잘못됐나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까 그 김동준 해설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차라리 bottom을 버리고 나르 쪽을 파면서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녹턴과 크산테라도 좀 성장을 잘 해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 결과론적인 얘기도 할 수가 있는데,
음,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러기에 bottom이 또 너무 터지다 보니까 이게 너무
<laughs>
와.
어려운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LoL이 진짜 어려운 게임이에요.
그래, 막 끌어오고 멈추고 뭐가
그렇죠.
네.
날아오고. 자, 불 끄고 들어갑니다.
관점에 따라 다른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어, 불 껐는데 이거 초시계도 한번
자, 이러면
자, 이거
끌렸고요.
초시계 있었고요. 바루스.
딴 거 없어. 그냥 한타 한번 해봐.
그렇죠.
어떻게 잡아?
해봐.
바루스, 바루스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해봐. 밀고
잡았고요.
잡았고.
들어가. 근데
이러면 한타
근데
이거
마지막 기회.
풀베가 이거 스웨인
스웨인 어떻게 스웨인?
초공세,
아니 스웨인.
어떡해요?
초공세.
아니 스웨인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스웨인 피가 체력이 안 나는데요?
자, 한 명 더.
바로 잡긴 잡았는데 이거.
자, 둘.
아니 그 상태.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야.
진짜 브리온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게임에 큰 영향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가 유유히 걸어옵니다.
그리고 가민도
일로 와.
아,
네, 죽었죠.
네, 가는 길에 같이 가게 됐고요. 자, 미드 억제기까지 밀기 직전. 빠릅니다. 이보다 더 빠를 수는 없습니다.
골드 차이. 그러니까 이런 배치를 어느 쪽에 해야 된다 싶으면 그쪽에 다 가 있고 하나하나 포탑도 다 깨고 있습니다.
네, 또 다시 덧 설치.
예. 미드 억제기도 이미 밀어놓은 상태고.
아 이거 이거 그냥 한타
자, 또 왔습니다. 갑니다. 자, 나르까지 측면에서. 자, 스웨인궁. 자, 들어갑니다.
이거 스웨인을 스웨인 체력이 안
자,
예, 이거 뭐 어떻게
달고 있어요. 아니
예, 스웨인이 그대로예요.
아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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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나를 대박 났고요.
네, 나르도 딜셉니다.
타나토스.
루시드도 계속 살아있고요.
그렇죠. 한 명도 잡히지 않으면서.
아니 뭐 한, 한 명도 안 죽었어. 이거 너무한 거
아니 타나토스
그렇죠.
아닙니까?
자, 뛰어오르고요.
아니 와, 와, 디플러스 기아
자, 기절 마무리까지 에이스 만들어내면서 이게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와, 디플러스 기아 자비 없는 경기력.
체급
그렇죠. 무자비합니다.
헤비급 경기력이죠, 진짜 체급 자체가.
네, 근데 몸도 빨라요.
와,
맞습니다.
기동성이 빠른데 무력도 강한 것 같습니다.
이십오 분도 안 됐는데 게임 끝났죠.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야,
자, 그 정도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디플러스 기아가 이십사 분경에 경기를 끝내기 직전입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역시나 우리가 왜 우승 후보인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넥서스를 파괴합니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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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마무리. Dplus Kia 우승 후보는 이렇게 경기해야 우승 후보 소리를 듣는 거군요.
아,
맞습니다.
하지만 bottom에서 세 명이 터진다면서 역으로. 예, 그럴 수 있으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각별히 조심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거 뭐 전체적으로 bottom에서 알아도 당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 전개는요. 예, 확실히 LoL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고난도 플레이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멋졌습니다.
그렇죠.
사실 뭐 에,
학술적 연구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경기였어요.
<laughs>
아, 이게 좀 기세도 꺾였을 것 같고 많이 흔들리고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네,
꺾이지 않는 마음.
꺾이지 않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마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피오지가 나왔대요.
음, 네.
그런데 만장일치라는데요?
나 또 알 것 같은데요.
어, 네, 정말 궁금하네요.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
누굴까요?
과, 약간 예상을 못할
에.
네, 아,
수도 있는데요. 아,
아.
아, 루시드군요.
루시드입니다. 예. 아, 역시 루시드 오공십일 한 번도 죽지 않았고요.
네,
그렇죠. 확실히 디플러스 기아에서 디플러스 기아가 뭐 정글 명가 이런 소리 듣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고, 뭐 캐년부터 해서 이제 루시드까지 해서 와, 이건 다른 팀 입장에서 탐날만 한데요, 좀.
네. 야, 야, 이 정도 실력이면 이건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네. 어, 그 정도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모두 극찬할 만한 그런 실력을 보여주면서 어, 캐리했었고 만장일치로 이렇게 뽑혔다고 합니다.